이곳은 보하 도서관. 그리고 우리는 이 도서관을 관리하고 있는 사서 보민.
사서 진호.
그런데 오늘 도서관에서 누군가가 책을 훔쳐갔다지 뭐예요?
책을 훔쳐가는 동안 대체 뭘 한 거예요?
아니, 뭐 하긴요! 네 생각하고 있었지. 진우 씨.
아, 뭐?
나 맨날 네 생각하지.
아, 뭐야, 나도 맨날 네 생각하는데 그럼 우리 똑같잖아, 뭐야?
진우.
가만히 있어봐. 이 책이 둘, 넷, 일곱 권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참 행복한 마을, 노라와 테리, 안녕, 나의 스노우맨, 가자 우주로 미래, 아름다운 그대.
아름다운 그대?
왜 아름다운 그대? 뭐 재밌는 책입니까 이거?
우리 보민이잖아요.
진우 씨, 부끄럽게. 아니, 이 책 보니까 우리 처음 손잡았던 날 생각난다. 아, 책이 어디 있더라? 이거 책이 찾았다!
아, 어디 간 거지? 저기 있다. 아,
진우 씨!
보민 씨.
정말 뭐예요?
아, 뭐야, 보민 뭐.
이렇게 저희의 처음 손잡은 날이 시작됐죠. <laughs>
안 물어봤거든요.
아, 네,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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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물안궁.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로맨스 대해. 로맨스에 대한 관련된 책이 있습니까?
아니, 로맨스 하니까 도서관에서 시작된 저희의 로맨스가 생각나서요.
또요? 갑자기 또?
아, 저기 책이 저기 있네.
아, 귀엽긴.
아, 너무 높아. 아, 책이 너무 높잖아.
아, 그걸 왜 못 잡아요 저걸?
어떡해.
잠깐 있어봐요, 꼬마 아가씨.
어머, 진우 씨.
자, 이거 맞죠?
진우 씨.
보민 씨.
뭐예요?
귀엽긴 꼬마 아가씨.
키도 크고 정말 몰라.
이렇게 우리의 로맨스가 시작되었죠?
안 물어봤거든요. 안 물어봤다고요.
아,
죄송합니다.
이 수사에 집중을 해야죠 이거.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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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예.
범인이 가져간 책을 제목을 찾아야 됩니다요.
아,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자, 이 숫자 5가 힌트 같고 책의 높이가 결정적인 힌트 같단 말이에요. 과연 도둑이 가져간 책의 제목은 뭘까요? 우리는 세미야 매직큐브 2 보고 와서 본격적인 수사를 이어가 보자고요. 세미야 매직큐브 2. 뭐 하냐고요?
아니, 근데 아직 그 진호란 분은 안 오셨나 봐요?
어우, 진호 씨! 아니, 연애 초기에는 저는 손 하나 까딱하지 말라면서 제 일까지 다 해주더니 어떻게 사랑이 변하니? 요즘에는 툭하면 사라지고, 어? 틈만 나면 놀러 나가고. 어휴, 정말 이거를 그냥 진짜.
진정하세요. 그럼 먼저 우리 책 정리부터 할까요?
그럴까요?
가르마맨의 일기, 봉주루 선생은 이상해, 고3차의 효능, 사랑의 보아스쿨, 그리고 심판이의 신나는 체육. 진호 씨가 정리한 건데 어떤 순서로 정리한 건지 모르겠어요.
그 순서를 알아서 사랑의 보아스쿨과 심판이의 신나는 체육 사이에 두 권을 꽂으면 끝이잖아요?
왜 그런 책 없나? 남자친구랑 헤어지는 법 있으면 그냥 확 갖다 꽂아놓게.
아, 보민 씨, 릴렉스, 릴렉스.
네.
진정하시고요. 제가 이 책을 또 쭉 보다 보니까 책 속에 숨겨진 비밀이 하나 있더군요. 바로 숫자!
어디?
자, 먼저 가르마맨의 일기에 숫자 1!
봉주루 선생은 이상해 2,
고3차의 효능에서의 3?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사랑의 4, 그 다음에 체육의 6. 자, 4 다음에 올 숫자는 숫자 5잖아. 그러니까
바다가 육지라면가 빼기 1의 법칙!
6 빼기 1. 6 빼기 1은 숫자 5가 되죠.
그러니까 정답은 바다가 육지라면가 빼기 1의 법칙!
와!
진호로부터 영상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아니, 진호 씨? 아니, 어디서 놀다가 이제 오는 거야? 도대체 어디 있어요? 네? 어디 있는 거야?
보민 씨, 나 진호야. 아니, 나 자기한테 할 말 있어가지고. 아우, 어떡해. 금방 찾은 그 바다가 육지라는 책 있잖아. 거기 1페이지에 보면 내가 중요한 거 메모해놨거든. 그 동그라미 친 부분만 읽어줄래?
아니, 내가 무슨 진호 씨 심부름꾼이에요? 진짜 어이없어 진짜. 기다려봐요. 자, 보자. 나, 와, 결, 혼, 해, 줄래? 나와 결혼해 줄래?
나랑 결혼해 줄래?
어머, 진호 씨.
나랑 평생을
우와, 잠깐만.
설마 프로포즈?
우와.
그동안 몰래 프로포즈 준비하느라 자주 자리를 비운 거야. 미안해, 보민아. 야, 김보민. 나랑 결혼해 줄래?
뭐예요, 진호 씨. 이렇게 나 몰래 감동시키기 있기 없기. <laughs> 당연히 나는 yes지.
여보야!
저기요!
내가 갈게! 여보야!
내가 갈게.
아, 잠깐.
와, <laughs>
와, 야, 이렇게 갑자기 프로포즈를 하시다니 대단하다.
그러게 너무 감동적이다. 두 분 예쁜 사랑하세요.
예쁜 사랑하세요.